장보고보다 오백 년 먼저 바다를 지배한 신라의 숨겨진 해상왕 석막. 우리가 아는 신라의 해상왕은 오직 장보고뿐이죠. 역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침묵할 때가 있습니다. 장보고가 태어나기 무려 오백 년 전 이미 동해바다를 불바다로 만들며 왜구를 공포에 떨게 했던 신라의 첫 번째 해상왕 석막의 존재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신라 초기 왕자를 두고 경쟁하던 박, 석, 김 세 가문 중 유독 바다와 인연이 깊었던 석씨 가문. 역사 기록을 샅샅이 뒤져보면 이들은 단순한 항해가 아니었습니다. 특히 석막을 위시한 이들은 바람의 방향을 읽고 조류를 이용해 적의 배를 유인한 뒤 섬멸하는 고도의 해상 전술을 구사했습니다. 그것은 무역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처절한 전쟁이었습니다. 그가 이끄는 선단은 화공, 즉 불을 이용한 전술로 수적인 열세를 뒤집고 신라의 바다를 철옹성처럼 지켜냈습니다. 장보고가 바다를 길로 썼다면 석막은 바다를 적들의 무덤으로 만들었던 겁니다. 하지만 승자인 김씨 가문의 역사가 주류가 되면서 바다를 호령하던 석씨 가문의 영웅들은 기록 뒤편으로 밀려났습니다. 우리가 딛고 선 이 땅의 평화는 교과서에 이름조차 남기지 못한 이 거친 바다 사나이들의 피와 땀 덕분일지도 모릅니다. 역사책에서 지워진 더 많은 영웅들의 비밀, 그 진실을 계속 파헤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